할일 없어 이 자리에 모인 것이 아닙니다. 저는 이제 중대한 선언을 하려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선법 제 1조 1항은 first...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공화당이다. 공화민주 공화국이다 also the Constitution that Korea is a 여러분 다 아, 기억하시죠? All remember this 자 이항이 중요합니다 이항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all authority comes from the citizens. 그리고 모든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 And all authority lies within the... 바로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주인입니다 I mean... 여러분들이 스스로 주인이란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Well 저는 광화문에 국민혁명의장으로서 분대한 national... 선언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 시간 부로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바로 설명하신 영상 그대로 the... 윤석열 대통령이 선언하신 것 헌법 okay. 위에는 국민 저항권이 있다. 자, 이걸 한번 다시 한번 들어봐 주세요. 그 윤석열 대통령께서 대헌령을 하기 전에 하신 발언입니다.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우리 이 헌법 제도 하에서, 물론 뭐더 궁극적인 헌법 수호 세력은 뭐 국민의 저항권이라는 말이 있지만, 자, 모든 대한민국의 권위는 헌법에 있지만, 검거 yes, 위에 또 하나의 권위가 있다 그것은 바로 국민의 저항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국민 저항권을 행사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인 것입니다 이것이 집행된 것이 4.19때 집행이 되었는데 자 이제 제가 선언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헌법 정신에 따라 헌법에 입각하여 중대한 선언을 하겠습니다. 이제 국민 저항권이 완성되었습니다. 이것은 역사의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최고로 많이 모여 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와 같이. 국민 저항권이 완성되었음을 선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이 시간부터는 국민 저항권이 완성되었으므로 이제 앞으로 구성될 광화문이 국민 저항 위원회를 통하여 이제 이 대한민국을 통치해 나갈 테니까 여기에 만약에 안 바라거나, 반국가 세대기 개입한 사람들은 반드시 처단받을 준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off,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 Monday, 일단 언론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All, 언론들이 계속 장난치고 있습니다. The media is 또, 종편을 비롯하여 with the constant, with the politics, KBS, MBC, 그 다음에 또 SBS, SBS 모든 언론들은 방문위원회의 통제를 받아야 됩니다. <laughs> 공유하시는분 손들고 만세 자 이것은 우리가 헌법을 기준하여 선언한 것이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부터 종평TV 10만명 10만명씩 다 여러분이 정식적으로 법을 어기면 안됩니다 집회 신고 허가를 내고 그들이 변화될 때까지 종편 TV 모든 곳마다 10만 명씩 투입을 하여 그들이 이반 대한민국의 정신을 이것을 버릴 때까지 계속 여러분이 투정해 주시기를 공유하시면 두손들고만세 그리고 KBS 10만 명 가이 됩니다. 가서 방송 이따위로 하면 당신들 해체 시킬거야 KBS에서 10만명 가고 MBC에 10만명 가고 SBS에 10만명 가서 우리는 반드시 대한민국을 제2의 건국을 이루어내야 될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할수 있겠어요? 전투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왜? 대한민국이 지금 북한으로 다 넘어간 상태입니다. <laughs> 이재명의 발언을 보면 모르십니까? <laughs> 이재명이가 김성과 김정일을 폄훼하지 말라. 아니 <laughs> 이 말을 듣고도 국민들이 가만히 있다면 그 사람들은 간첩입니다. 간첩. 다시 한번 들어봐 주세요. 선네들 우리 북한의 김정일, 우리 북한의 김정일. 또, 김일성 주석의 노력들이 폄훼되지 않도록, 훼손되지 않도록 했어야 할 것입니다. 국민이여 일어나라 바로 이재명 이놈을 체포해야 됩니다! 그래서 국회에 이 둘러싸고 반드시 대한민국은 제2의 건국을 하지 아니하면 이미 나라가 칸한으로 넘어간 상태입니다 이것은 보안법 위반 정도가 아니고 국가 반역을 행했던 행위입니다 실수로 말을 했다면 용서할 수 있어요 원고를 써서 읽었어요 원고를 써서 그러므로 조국은 깜방 갔고, 그 다음에 한동훈은 지금 아웃됐고, 이제 이재명 이한 놈만 처리하면, now, 반드시 자유통일이 이루어지고, But, 동의하십니까? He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자, 제가 도움받기 위하여, 헌법학자 제1호 김학선 heard 교수님을 heard 모시고, 오늘은 강의 안 하고, 나하고 토크노만몇 마디 하고 이제 우리는 빨리 지금 저어 서울 서, 서부 서부 지방 법원 주소를 한번 띄워 주세요 주소 자이 우리는 빨리 그쪽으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로 이 공수처에서는 스스로 이제 갔는데 거기서는 대답 한 마디도 안 했습니다.